팔만대장경. 이 세상의 그 종교도 조금 크고 그런 데는 경이라고 그래, 경. 근데 이 기독교인들은 성서래, 성서. 뭐 성서 신학교, 성서 무슨, 무슨 교회, 성, 이 성서, 성경을 성서래. 물론 뭐 개념은 똑같을 수는 있어. 근데 좀 상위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섭섭할 수 있어. 모든 건 다 서, 서라 그래. 모든 책은 여기 있는 다 책들 다 서야 서. 서적. 그러나 생명이 있는 진리는 서가 아니야. 서는 서지만 서 안에 하나님의 그 이 큰 포트폴리오에 거룩이 들어있는 진리를.